안녕하십니까, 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오후 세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어떤 뉴스보다도 가장 화제가 되는 빅뉴스, 탑뉴스는 영화 기생충 소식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미국에서 열린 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독상, 각본상, 그리고 국제영화상까지 총 네 개 부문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네, 사실 많은 전문가들은 각본상 그리고 국제영화상은 받을 것이다 라고 예상은 했습니다. 그러나 작품상까지 주겠는가, 감독상까지 주기야 하겠는가, 이런 시각이 굉장히 많았는데 보란 듯이 작품상의 감독상까지 받음으로써 이날 아카데미 시상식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이 영화 기생충이었습니다. 네, 오늘 티비조선이 오전 열 시부터 이 아카데미 시상식을 독점으로 생중계했습니다. 네, 오늘 영화 기생충의 수상은 이런 순서로 이루어졌습니다. 가장 먼저 시상식 초반에 아, 각본상을 수상했고, 그 다음 국제영화상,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감독상, 작품상 순서대로 이렇게 수상을 했습니다. 자, 가장 먼저 각본상을 받았는데 이 봉준호 감독은 자신이 만든 영화의 각본을 직접 쓰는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오늘 직접, 어, 무대에 올라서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시나리오를 쓴다는 게 고독하고 외로운 작업이다. 국가를 대표해서 시나리오를 쓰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대한민국에 감사하다. 언제나 많은 영감을 주는 아내에게도 감사하고 내 대사를 화면에 멋지게 옮겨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배우들에게도 감사하다라는 이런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봉준호 감독은 미국에서 굉장히 기대 이상의 인기를 얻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분이 가진 유머러스함 때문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머가 있고 또 위트가 있고 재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상 소감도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이분이 미국의 유명 토크쇼에 출연해서 하는, 어, 말들을 보면은 미국인들조차도 이렇게 배꼽을 잡고 웃게 만들 정도의 어떤 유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날 수상 소감은 아니었지만 다른 시상식에서 이 각본상을 받으면서 했던 수상 소감을 보면 네, 이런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자신은 아, 각본을 쓸 때 조용한 카페에 가서 이 대본을 쓰는데 항상 조용한 곳을 찾다 보니까 굉장히 장사가 안 되고 아주 구석진 곳에 위치한 이런 카페만 찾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화를 다 만들고 나서 다시금 그 카페를 찾아가 보면 망해서 없어져 버린 이런 카페가 대부분이었다. 그래서 오늘 이 수상의 영광을 그렇게 망했지만 어쨌든 이러한 훌륭한 영화를 만드는데 네, 공신이 되어준 그러한 카페 사장님들과 함께 이 영광을 나누고 싶다. 이런 아주 유머가 있는 이런 수상 소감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네, 각본상에 이어서 기생충은 국제영화상을 받았습니다. 아, 여기까지는 다들 예상한, 어, 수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갑자기 후반부로 이제 가면서 주요 부분의 수상만 남았죠. 남녀 주연상, 그리고 감독상, 작품상인데 감독상, 네, 함께 후보에 올랐던 감독들 정말 다 쟁쟁한 후보들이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수상 후보는 네, 역시나 가장 강력한 작품상 후보였던 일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영화 천구백십칠이었죠. 이 천구백십칠의 감독 샘 멘데스였습니다. 아, 그리고 뭐 마틴 스콜세지 감독도 있고 또 퀸틴 타란티노 감독도 있었는데 이들을 다 물리치고 정말 보란듯이 예상을 깨고 봉준호 감독이 수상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 감독상 수상할 때가 가장 인상적이고 감동적이었는데 봉준호 이름이 호명되었을 때 정말 모두가 열렬히 환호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홀에 있던 정말 쟁쟁한 배우들, 감독들, 모든 관객들이 일어나서 아, 축하를 해주는 기립박수를 치고 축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시상식에 올라서 이렇게 수상 소감을 시작할 때까지 기립박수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봉준호 감독이 참, 네, 수상 소감을 아주 멋지게 했습니다. 네, 봉준호 감독은 뭐 전혀 이 수상을 예상하지 못했다라는 반응으로 굉장히 천천히 이렇게 말문을 열었는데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뭐 국제영화상까지 받고 나서 아, 오늘 내 할 일을 다 끝냈구나 라고 하면서 굉장히 릴렉스한 상태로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어, 이런 상을 받게 되다니 너무나 감사하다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렸을 때 항상 가슴에 새겼던 말이 있었는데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라는 말이었다. 그런데 그 말을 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자리에 와 있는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순간 네, 시상식 카메라가 어, 이 관중석에 있던 마틴 스콜세지 감독을 비춥니다. 그때 사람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서 이번에는 그 관중석에 있는 마틴 스콜세지 감독을 향해서 기립박수를 쳐줍니다. 그러면서 네, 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 마틴 스콜세지 감독도 굉장히 네, 감동적인 표정으로 굉장히 엄지손가락을 봉준호 감독에게 아, 치켜 세워주는 굉장히 보기 훈훈한 이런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수상소감을 이어갑니다. 네, 바로 저 마틴 감독의 영화를 보면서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오늘 같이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너무나 영광이고 이 상을 받을 줄은 전혀 몰랐다라고 굉장히 가슴 벅찬 이런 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계속 이어서 퀸틴 타란티노 감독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어, 이번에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이라는 영화로 함께 감독상 후보에 올랐는데, 네, 봉준호 감독 이렇게 말합니다. 어, 미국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그리고 나의 영화에 대해서 잘 모르고 낯설어 할 때 항상 나의 영화를 추천 리스트에 올려주면서 나를 지지해줬던 이 퀸틴 타란티노 감독에게 너무나 어, 감사드리고 싶다. 어, I love you 퀸틴 이라고 이렇게 수상 소감을 밝혀서 또 한 번 이렇게 또 박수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재치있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들고 있던 오스카 트로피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카데미가 허락한다면 이 트로피를 텍사스 전기톱으로 오 등분해서 나머지 감독들과 나누고 싶은 심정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서 굉장히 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m ready to drink tonight. 난 오늘 실컷 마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네, 무대를 내려왔습니다. 네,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을 깨고 이 감독상을 봉준호 감독이 가져갔기 때문에 남아있는 작품상은 그래도 샘 멘데스 감독의 천구백십칠이 수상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시상식의 하이라이트, 아, 작품상을 제인 폰다가 나와서 이렇게, 어, 시상을 했습니다. 정말 이 마지막 순간에 봉투를 열고 갑자기 Parasite라고 외치는데, 네, 이 생중계를 보고 있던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모두가 <laughs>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laughs> 라고 이렇게 환호성을 질렀는데, 네, 이 화면 속에 정말 이 시상식장 안에 있던 모든 뭐 미국의 쟁쟁한 그런 배우들, 감독들, 영화 관계자들이 모두가 일어나서 정말 기립박수로 이 기생충의 작품상 수상을 아, 축하를 해줬습니다. 정말 이번 아카데미 어, 시상식 너무나 이변의 연속이죠. 정말 기생충이 이번 아카데미의 주인공이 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구십이 년의 아카데미 역사상 외국어로 만들어진 영화가 작품상을 수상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작품이 아카데미 작품상까지 동시에 거머쥔 것은 네, 천구백오십오 년, 어, 영화 마티 이후에 육십사 년 만에 일어난 역대 두 번째 사건입니다.
어, 이 작품상은 어, 투자자 그리고 제작자에게 주어지는 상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작품상을 네, 수상할 때는 어, 제작사 대표인 바른손 이엔에이 대표의 곽신애 대표가 나와서 수상 소감을 말했습니다. 또 마지막에는 아, 씨제이 어, 엔터테인먼트 대표죠. 그리고 씨제이그룹 부회장인 이미경 부회장이 나와서 수상 소감을 직접 영어로 말을 했습니다. 사실 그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글쎄요, 뭐 지금 뭐 인터넷상, 온라인상에서는 왜 저렇게 이미경 대표가 나와서 오래 얘기를 하는 것이냐, 봉준호 감독이 얘기를 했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불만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저는 아, 그, 어, 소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마지막에 한국 관객들에게 정말 감사를 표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한국 관객들은 네, 절대로 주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영화에 대해서 자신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바로바로 코멘트를 해주는데 그러한, 어, 한국, 어, 관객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안주하지 않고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수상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어쨌든 아카데미 시상식의 주인공이 된 봉준호 감독 그리고 영화 기생충 보는 내내 참 신기하기도 하고 뿌듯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시는 쟁쟁한 배우들, 뭐 톰 행크스라든지 뭐 브래드 피트, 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또 뭐 샤를리즈 테론, 뭐 이런 쟁쟁한 배우들이 앞에 앉아서 모두가 기립박수를 치고 함께 환호해주고 기뻐해주는 또 지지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정말 뿌듯하고 감회가 새로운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